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같이 받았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해야 하는 이유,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무슨 생각을 먼저 하십니까? 어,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걱정과 근심이 먼저 떠오릅니까? 아니면 어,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십니까? 저는 어디에 해당할까요? 우리 목사님은? 네. 하나님께 저는 감사 기도 드립니다. 예, 눈을 뜨자마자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 드리죠. 아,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이 단어를 들으시면 무슨 생각이 나십니까? 많이 들어왔는데, 그죠? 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불평하지 않으려, 않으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것도 힘이 드는데 감사는 엄두도 안 납니다. 어, 그렇게 말씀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은 그 이유가 과연 뭘까? 아마도 어, 감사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이 아닐까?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 감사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 아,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향해서 긍정적으로 살아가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럭키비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유행하기도 하죠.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돼. 예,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가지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어, 이런 긍정이 과연 우리의 신앙 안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 어, 그런 의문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긍정과 신앙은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단순한 긍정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어, 단순한 긍정을 넘어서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어, 신앙의 자세이기 때문에 예, 그런 것이죠. 어, 오늘 본문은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어, 본문의 말씀으로 어, 조금 전에 드린 질문과 의문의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하실까요? 그냥 어, 기분 좋을 때, 어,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라, 그게 아니고 그 모든 순간, 모든 상황 가운데 감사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여러분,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높은 어, 수준을 요구하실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왜 이렇게 감사하가가 우리의 신앙 가운데 중요한 것일까? 아, 이 시간 여러분, 어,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잘 붙잡으셔서 감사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진정한 감사가 무엇인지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그래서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이요, 어, 늘 새롭게 변화되기를 원하고 또 우리가 승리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려요. 어, 먼저 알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요, 시대와 장소를 막론하고 변함없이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 명령 중에 하나가 바로 모든 일에 감사하라, 이 말씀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가 모든 상황에 감사해야 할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감사의 이유가 무엇일까? 세 가지로 제가 말씀을 어, 증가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궁금하시죠? <laughs> 첫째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모든 인생은 살면서요, 수많은 죄를 지어요. 죄를 범하죠. 엄청나게 많은, 오늘 찬양도 그랬잖아요. 내 인생길 돌아보니 다 죄악뿐이더라. 이건 찬양 드렸죠, 우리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러분, 인간은요, 본래 죄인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죄를 지으며, 수많은 죄를 지으며 살아오죠. 근데 그 죄 때문에 우리는 도저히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없었어요. 자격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천 년 전에 친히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메시아로, 구원자로 오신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할 죄값을 친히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로마서 오 장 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을 다 나타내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신 거예요. 치러주셨어요. 감사하죠? 저도 식당에 한번 아시, 아는 분과 식사를 하고 있는데 저를 아는 분이 거기 오셔서 인사를 했어요. 계산을 하려고 하니까 그분이 하고 나갔대 벌써. <laughs> 제가 치러야 될 밥값을 대신 치르고 나가버리셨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렇죠? 예. 그와 같은 내가 밥값을 대신 치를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사망 가운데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품고서 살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여기까지 우리가 왔는데 어디에 소망을 두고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왔죠. 천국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아가지고 사랑으로 천국 소망 두고 여태까지 우리가 어, 살아왔잖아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보면 어, 직장 생활에서 뭐 가정 생활에서 참 어려운 상황들이 많아요. 그러나 그런 환경에 처해 있더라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그 붉은 사랑의 보혈, 그 보혈의 능력과 은혜로 우리가 천국 갈 수 있게 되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영원한 기쁨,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 그걸 기대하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 그렇죠? 어제보다 우리 육체는요, 사실 더 쇠했어요. 오늘보다 내일은 더 우리 육신은 약해질 거예요. 그죠? 아무리 우리가 운동을 하고 좋은 음식을 먹어도 우리 육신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언젠가는 모든 인생은 동일한 끝을 보게 될 거예요. 정말 그때 감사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내가 구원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구원받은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여러분, 선물 받으면 감사하죠? 얼마나 감사해, 얼마나 감사해. 선물을 받으면 얼마나 감사해. 근데 선물을 받고도 감사를 하지 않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감사를 받고 싶어서 선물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선물을 했는데도 감사가 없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제가 그 이유가 궁금하게 궁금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왜 감사가 없지? 제가 내린 결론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사람이 그렇게 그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아니었구나. 형편이 좀 괜찮구나. 그런 생각 한 가지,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아닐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는 지극히 작은 걸 하나를 받았더라도 감사하는 것이 저는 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할렐루야. 이거 된 사람이에요. 된 사람. 인격을 가진 사람. 인, 인격, 어, 어, 뭐야. 존중을 받을 만한 인격적인 존재다 이 말이야. 예. 우리 성도님들은 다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원해요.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래. 우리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래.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이 놀라운 선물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기억을 해야 돼요. 이걸 기억을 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면 근심 걱정이 오면 물리쳐버리고 하나님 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할렐루야. 이 감사가 나와야 돼요. 감사가. 그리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내, 나의 아버지가 되셨어. 할렐루야. 그래서 그걸 감사를 해야 돼요. 예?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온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이 창조주야. 온 우주 만물을 다 지으셔서 이사야 오십, 사십오 장 칠 절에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나님이 다 여러분 창조하고 주관하시는 분이야. 어떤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믿습니까? 예. 근데 여러분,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같이 우리같이 참 부족하고 실수 많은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셨다니까요.
갈라디아 사 장 육 절, 여러분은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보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할렐루야. 응? 우리가 자녀 되었기 때문에 성령을 주신 거야. 믿으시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나의 아버지. 여러분, 구원받은 우리가 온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거예요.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없는 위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 그렇죠? 놀라우신 창조주 하나님이시잖아. 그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개인적인 관계를 맺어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으셔서 사랑해 주시고 돌봐주시는 분이 되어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시편 이 편 칠 절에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내 아들이야. 잊어버리면 안 돼. 너는 내 딸이야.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돼. 할렐루야. 아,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다는 말의 의미가 뭐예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지켜주고 돌봐주고 보호해 주죠? 그 부모예요. 아버지, 엄마예요. 부모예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셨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돌봐주시고, 아멘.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을 묵상해 보면 여러분, 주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이다 그랬어요. 내 오른쪽에서 너를 보호해서 그늘이 되어 주신다 그랬어요. 낮에 해도 너를 해하지 못하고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주께서 모든 재난에서 지켜주시고 내 생명을 지켜주신다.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는 것도 주님이 나를 지켜주셨으니 나와 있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붙드시니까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돌봐주시니까 이 자리에까지 나올 수 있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 여러분이 뭐 힘이 있고 여러분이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하나도 그게 아니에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나와 함께 하셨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성경에 보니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분이라 했어요. 어떤 의미예요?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라. 그 어떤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저도요, 예, 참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고 또 힘든 상황 가운데 있어요. 그러나 확신하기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신다. 나를 지켜주신다. 믿습니까? 예, 나를 붙잡아 주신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나왔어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예? 하나님, 오늘도 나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삶을 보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그렇게 우리가 여러분 기도드릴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감사의 마음을 늘 간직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항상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두 번째 이유예요. 범사에 감사해야 될 두 번째 이유. 그리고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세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이라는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때때로 삶이 힘들고 모든 것이 뜻대로 되지 않을 것 같은 때들, 때가 많이 있죠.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을 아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버거운 삶의 무거운 짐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무거운 짐을 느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인생은 하나님이 나에게 준 선물이야, 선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보시고 심히 좋았다 그랬어요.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아가서 이 장 십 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라 그렇게 불렀어요. 영어로 표현하면 나의 아름다운 사람아, 이런 의미예요. 어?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다, 이런 의미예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잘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너 볼 때마다 좋은 거야. 볼 때마다. 볼 때마다 좋아. 어? 어, 나의 어여쁜 자여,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어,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음을 알아야 돼. 저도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듯이 여러분 한 분 한 분들도 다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렇지 않으면 이 세상에 존재할 이유가 없어요. 존재하지도 않아. 하나님이 다 이유가 있으니까 여러분을 이 세상에 보내주신 거거든. 안 그래요? 예? 특별한 계획이 있단 말이에요. 전도서 삼 장 십삼 절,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총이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 믿습니까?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여러분 매일 먹죠. 매일 마시고 일상 속에서 누리는 모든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의 축복이 담긴 선물이에요. 여러분 먹고 싶어도 못 먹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마시고 싶어도 마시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고요. 그러죠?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요, 당연한 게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정말로 당연하게 여기며 자연스럽게 누릴 수, 누리는 수많은 것들이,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며 선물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깨달을 줄 알아야 돼요. 그 사실을요. 왜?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옛날에 했던 것이 당연하지 않음을 알 수 있죠, 우리가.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옛날에는 젊었을 때는 당연했는데, 아니, 나이 드니까 당연한 게 아니네. 아니야. 아, 하나님의 은혜였네. 그죠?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오늘 하루 내가 먹고 마시고 내가 이렇게 여러분 에? 누리고 있는 거, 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할렐루야. 이걸 기억을 해야 돼. 이걸. 우리는요, 잠시 후에 일을, 저는 아침에 이게 출근하면 어, 이게 한 바퀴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한 바퀴 돌면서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그때 드리는 찬양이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할렐루야. 에? 여러분, 우리는 잠시 후의 일도 몰라요. 나 하나님 은혜로 오늘 하루 살 수밖에 없는 거 하나님 아시죠? 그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평안을 주세요. 할렐루야. 에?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 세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소중한 인생을 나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거. 믿습니까? 이걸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깨닫고 감사를 드릴 수 있어야 돼요. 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은혜와 축복을 일평생 기억하고 잊지 마십시오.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감사의 고백이 끊이지 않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이 세 가지 감사를 꼭 드려야 돼. 할렐루야. 왜냐하면 이러한 감사가 우리의 신앙을 더욱 깊게 하고요, 풍성하게 만들어주고요, 우리 안에 기쁨을 줘요. 그 기쁨이 샘솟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세상 뭘로 여러분 기쁨을 우리 얻을 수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다니까요. 뭘로 감사해? 이 세상 걸로 뭘로 감사해? 아무것도 없어요. 어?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셨고 이렇게 이처럼 사랑하시고 계시구나. 할렐루야. 그 깊이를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제가 살아보니까요, 여러분도 살아봐서 아시겠지만 때로는 고난도 있고 어려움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넘쳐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삶이라는 귀한 선물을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아름다운 인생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삶 속에 감사가 넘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가 넘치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에 감사 찬송 올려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할렐루야. 이 세 가지 감사가 있어 우리에게는. 믿으시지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더욱 가까이 그래서 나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주간 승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